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곱 시 뉴스 제주 시작합니다. 제주대학교 박사과정 대학원생의 논문 심사를 놓고 잡음이 일고 있습니다.
해당 논문이 심사 대상에서 제외되고 지도교수를 바꿔달라는 대학원생의 요청도 석연치 않은 이유로 거절했는데요. 결국 경찰 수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첫 소식 문준영 기자입니다.
십 년 전 박사과정을 수료한 뒤 출산과 육아로 미뤄졌던 논문 준비에 나선 A씨. 하지만 논문을 작성하고도 올해 심사 신청도 하지 못했습니다. 지도교수의 이름을 신청서에 올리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결국 A씨는 다른 세부 전공 교수로 지도교수를 변경해달라고 학과에 요청했습니다. 하지만 학과장이 삼분의 이 이상 해당 전공 과목 수업을 들어야 한다는 내규를 들어 거부했습니다.
제 입학해서 그 과목을 받을 수 있는 절차가 없어요. 그럼에도 저한테 그런 조건을 내세우시니까 넌 대학원에서 나가라. 영영 논문도 쓰지 말고 나가라.
취재진이 이천십육 년 이 내규를 만든 것으로 돼 있는 교수 여섯 명에게 확인해봤습니다. 그 결과 두 명은 그런 내규가 없다고 밝혔습니다.
네, 삼십육 년 교수했거든요. 대학원 운영과 관련된 내규는 없습니다.
또 두 명은 기억이 나지 않거나 학과장에게 문의하라고 답했고, 질문지만 드리고 가면 안 될까요? 학과장 등 두 명은 답변하지 않았습니다. 취재진은 내규를 공개해달라고 정보 공개까지 청구했지만 학과 측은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총장과 대학원까지 문제 해결을 위해 나섰는데도 두 달째 답보 상태입니다.
허위 문서를 저한테 보내면서까지 왜 지도교수 변경을 막고 있는지 그거는 이유를 저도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이제 저와 같은 고통을 겪는 학생들이 저뿐만이 아닐 거라고 생각해요.
결국 경찰은 대학원생의 고소 내용을 토대로 허위 공문서 작성 혐의 등을 수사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문준영입니다.